자, 이번 시간에는 어, 이런 고무줄에, 그러니까 머리 묶는 고무줄이거든요. 자, 매듭으로 구슬을 하나 달았습니다. 이렇게. 자, 이런 매듭의 이름은 가락지 매듭이라고도 하고요. 구슬 매듭이라고도 합니다. 시작해 볼게요. 자, 이런 고무줄을 준비하시고요. 고무줄. 자, 여기다가, 자, 제 손가락 위에다가 이 고무줄의 방향을 이렇게 올려놓으세요. 자, 그리고 자, 이 끈의 시작은 여기고요. 자, 앞에서 뒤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X자로 이렇게 넘기세요. 그리고 돌아와서는 시작한 끈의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면 이제 엮어야 될 끈이 없어요. 그러면 자, 첫 번째는 자, 이 끈을 바깥에서 가운데로 들어갑니다. 항상 끈은 바깥에서 가운데로 들어가는데요. 자, 이 끈목이 자, 이런 방향을 향하게 되죠. 근데 이제 떠야 할 끈이 없어요. 이런 경우에 방금 지나온 끈을 맞은편에 있는 이 끈의 아래쪽으로 해서 빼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빼줍니다. 그리고 다시 이 끈을 바깥에서 가운데로. 자, 그리고 또 다시 지나온 끈을 맞은편에 있는 끈 아래로 빼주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다시 바깥에서 가운데로. 항상 끈은, 끈을 뜨실 때는 밖에서 가운데로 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돌아오면, 자, 처음 시작한 끈이 여기 있죠? 그러면은 한 바퀴를 돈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는 한 바퀴로 끝내도 되지만 끈을 두 번씩 돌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손가락을 빼주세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그대로 끈목이 지나가고 있는 방향으로 그대로 따라갈 겁니다. 그 다음에 저는 좀 보기에 편하시라고 굵은 끈을 사용했는데요. 어, 이거보다 좀 가는 끈의 경우에는 돗바늘에다가 끼우셔서 하면 조금 더 편하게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두 바퀴째 이제 돌았거든요. 그럼 자, 이 끝목은 자, 하나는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이 끝목은 자, 이렇게 해서 반대쪽으로 빼주세요. 자, 이렇게. 자, 지금은 이렇게 이제 좀 이렇게 공간이 좀 이렇게 남아 있어서 끝목을 처음부터 바짝 조여서 둥글둥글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시작하는 끝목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당겨주세요.
자, 이렇게 두 바퀴를 돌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예쁜 방울이 달린, 매듭 방울이 달린, 자, 고무줄이 되었습니다. 자, 이 남는 끈은요, 자, 바짝 당겨서, 바짝 당겨서 잘라주시고, 그다음에 이쪽도 바짝 당겨서 잘라주시고, 자, 본드로 본드 한 방울씩 떨어뜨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